예, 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국수본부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예.
오늘 국수본 특수단에서 브리핑을 했는데요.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노상원이라는 전 정보사 사령관, 지금은 민간인이죠. 이 양반의 수첩에서 정말 엄청난 것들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NLL에서 북의 유도라든지 국회 봉쇄라든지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심지어 수사단을 하나를 새롭게 구성해야 된다라고 해서 인사안까지도 수첩에 나왔다는 거지 않습니까? 본부장님 맞죠?
이제 그게 뭐 구체적으로 실행됐는지까지 모르지만 메모 내용에서 그런 내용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지금 이번 내란 사건의 핵심 주범입니다. 이 양반이. 햄버거집에서 현직 정보사령관과 군인들을 모아서 내란을 모의했던 자로 지금 의심받고 있잖아요. 그 사람의 수첩에서 나온 결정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NLL에서의 북의 유도라는 이야기 표현이 있었는데 오물풍선이라는 표현들이 들어 있었습니까? 수첩에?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좋습니다. 수첩에 수거 대상을 일종의 격리한다, 체포의 의미로 이렇게 적혀 있다라고 브리핑에서 하셨습니다. 수거 대상, 즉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등에 대해서 수거 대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사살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너무 이렇게 피사실을 하는 건 예, 어쨌든 지금 말씀하시는 게 거의 뭐 그 저희가 조사한 거와 예, 부합합니다.
아니요, 이 사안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 네. 사실에 부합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
좋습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란 모의에 가담했던 최소한 양보해서 봐주더라도요. 그 사람의 수첩에서 사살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런 것도 내란이라고 말을 못합니까, 우리가? 너무 한심하고요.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안가 CCTV에 대해서 영장이 19일 날 발부됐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럼 나름 일정한 분석이 이루어졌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본부장님.
지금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 이외에 안가에 대한 출입자원들이 많았습니까? 어떻습니까?
그거를 위해서 의원님 말씀드린 CCTV라든지 또 그 당시에 그 참여했던 사람들의 뭐 수행원이라든지 해갖고서 필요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존경하는 앞서 여러 의원님들이 경호처장에 대한 질의를 하셨는데요. 안가를 담당하는 부서가 경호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경호처장에 대한 조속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예, 이미 이 차례 조사를 했고요. 이외.
신병 확보가 필요한 거예요. 제가 볼 때 본부장님.
예, 어쨌든 병원처장을 포함해서 경호실 관계자들에 대해서 지금 최대한 신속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